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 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짱아라고 합니다. 이름은 네, 짱아라고 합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도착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지금 아픈 곳은 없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친구들은 사귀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 보러 집에 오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어요. 엄마 말고 다른 가족들이 만지면은 화를 냈는데 왜 그런 것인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환생의 계획이 있는지 묻고 싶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요청의 말 있고요. 네, 교감을 마쳤습니다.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짱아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처음 보이는 모습은요, 사랑스러운 바라봄의 시선을 두는 그런 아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견주님을 바라보는데요, 그 시선이 굉장히 사랑스러워요. 조용히 엄마 옆에 머물며 엄마의 마음에서 전해지는 여러 감정적인 에너지를 이 아이는 잘 알아채곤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처럼요. 거부하거나 거절하지 않아요. 스폰지처럼 주는 것이 무엇이든 엄마가 주는 것은 기쁜 마음으로 받으며 감사함의 표현을 크게 하진 않아요. 근데 조용한 가운데 순종적인 마음으로 네, 엄마에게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어쩌면 다른 가족들이 질투할 수 있을 만큼 너무 극명하게 엄마만 바라보는 모습이에요. 아무리 불러도 고개를 돌려보질 않아요, 이 아이가. 그래서 조금 쉽게 얘기하면 차별을 받는다라는 느낌이 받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엄마와 함께 있는 것이 나는 좋아요 라는 그런 목소리도 들렸고요. 엄마도 나와 같은가요? 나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내가 얼마나 엄마를 사랑하는지 알려주고 싶어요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런 감정적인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짱아가 모습을 나타내기를 기다려봅니다.
조심조심 한 걸음씩 가까이 다가와서 마주하고 있습니다. 어서와 짱아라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했었고요. 목소리는 차분했어요. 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정도 네, 그렇게 들렸어요. 그런데 표정이 막 이렇게 대부분 이제 물론 처음 할 때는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아이들 보면 얼굴에 미소나 어떤 기쁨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잘 표현이 되거든요. 그런데 무언가 지금 불편한 그런 모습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무언가 불편한 것일까? 약간 어색한 느낌이 드네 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무언가 어색하니? 라고요. 불편한 것은 아닙니다. 그저 이런 대화가 쉽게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 놀라울 뿐이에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맞아. 나도 처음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아무렇지 않은데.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엄마는 짱아가 잘 도착했는지, 무지개다리 건너서 잘 도착했는지 궁금해하셔 라고 물었습니다. 아직 어딘가로 더 가야 된다거나 그렇게 느끼고 있지 않습니다. 또 그런 것에 대한 필요성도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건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엄마가 어떤 것을 기대했는지는 몰라도 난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아픈 곳은 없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아픈 곳은 없어요. 아프거나 불편을 느끼지 않습니다. 완벽한 나로 존재합니다. 이곳에 처음 올 때부터 그것에 아픔과 고통이 있지 않았어요. 친구들은 사귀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친구가 있어요. 마치 모든 것을 알고 있듯이 나에게 다가와 주었습니다. 난 기꺼이 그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었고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우린 한순간에 친구가 되었습니다. 친구와 함께 있어요. 그리고 계속 옆에 있을 것입니다.
엄마 보러 집에 가긴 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엄마를 보러 가고 있어요. 나를 기억하고 떠올리는 것은 나를 부르는 것과 같으며 난 항상 그것에 대해 대답을 하고 있어요. 나는 엄마 옆에 있어요. 라고요. 엄마 말고 다른 가족들이 만지면은 화를 냈는데 왜 그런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건 미워서가 아니라 미리 알려드린 것뿐입니다. 나의 마음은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단지 내가 더 좋아하는 엄마에게만 나를 의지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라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가족에게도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닌데 상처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가지고 있어요. 환생의 계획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좀 더 배우고 싶은 마음이 나에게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서 전해주는 느낌은 그 유치원생들이 친구 만나기 위해서 빨리 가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 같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 마음이 전해집니다. 나에겐 아직 더 궁금한 것과 더 많은 체험을 원해요. 새로운 계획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짱아는 영화는 엄마 딸이라고 엄마가 꼭 전해달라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고마워요 엄마. 잊지 않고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막 이 말을 들었을 때 처음으로 예쁜 표정을 볼 수 있었어요. 처음 만남과 대화를 이어가는 과정 중에는 아, 얘가 편안해 보인다거나 예쁜 표정을 지어 보이진 않았는데요. 이 마지막 말을 전해주니까요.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표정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짱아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잘 도착했고요. 아픈 곳, 불편한 곳은 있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친구들은 계속 옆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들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었고 알아챌 수 있었기에 한순간에 친구를 사귀었다라고 합니다. 엄마를 보러 오는지는 카페에 가입을 하셨다니까 스노우 어플로 한번 잘 찾아보시면 또 옆에 와 있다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잘 한번 지켜보세요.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